뭐, 어, 뭐 어떻게 시작을 할까요?
머리 일단 before after 같은 거 찍어놓고 해야 전후 차이를 확실하게 알 수 있으니까.
근데 지금도 이쁜데 어떡하냐?
아, 아니. 뭐지?
<laughs> 이거 어떡하지?
어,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저.
음, 굉장히 자연스럽게. 음, 굉장히 자연스럽게. 안녕하세요, 이지의 권사원입니다. 오늘은 어이구 어렵다.
안녕하세요.
<laughs> 빨리 끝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이지의 권사원입니다. 오늘은 저랑 매우 친한 현지씨랑 그 숏커트 헤어를 잘라보려고 하는데요. 현지씨가 아까 그 보여주신 사진이 뭐였죠?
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의 커트를 약간 언밸런스 느낌의 커트, 숏 커트를 자르려고 하는데요. 우리 현지씨는 워낙 좀 패셔니스타라서 모든 걸 잘 소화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 현지씨가 너무너무 이쁜 얼굴을 갖고 있긴 한데 여기 옆에 좀 짱구가 조금 있으셔갖고 그 부분만 주의하셔가지고 오늘은 이제 왼쪽보다 오른쪽을 좀 더 짧게 하시고 뒤에가 좀 많이 자라셔서 그 부분을 정리하면서 느낌을 연출을 할게요.
네.
현지씨 오늘 저한테 뭐 바라는 거 있어요?
예쁘게.
그건 항상 그렇잖아요. 항상 이쁘잖아.
최선을 다해서 잘라주세요, 오늘도.
알겠습니다. 일단 머리 상태를 뒷선의 볼륨이랑 목선의 뒷, 긴 느낌 확인하시고 그렇게 한번 하고 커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숏커트 같은 경우는 어, 디자이너의 감성하고 이제 고객의 인데 오늘은 매장이 쉬는 관계로 제가 직접 현지씨를 샴푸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스태프들 분들이 지금 다 쉬고 계셔가지고 제가 샴푸가 좀 미숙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어, 미용은 왜 시작하신 거죠?
어, 미용학원에 이쁜 여자가 많을 것 같아서 <laughs> 미용을 시작하게 된 이유.
아, 근데 저 한 번도 진짜 물어본 적이 없어요, 사실.
저는 좀 남들보다 좀 일찍 시작했죠. 일찍 시작하고 어, 미용학원에서 이쁜 학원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사심이 가득한 마음으로 시작을 하게 됐죠.
음, 진짜예요? 진짜예요?
진짜였습니다. 하지만 어머님들이 많이 계셨죠.
음, 음.
연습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음. 근데 너무너무 좋은 게 제가 초반에 교육용 영상으로 해놨잖아요.
네.
근데 지금 저희 이제 후배들 교육할 때 그게 너무너무 편해졌어요.
오,
한번 하고 이 친구들이 이거 보고 복습을 하게 되니까 어, 이 친구들도 이해가 더 빨라지고 더 잘, 속도가 빨라지더라고요.
오, 저거, 아, 그거 되게 좋다. 네. 음, 아, 좋네요, 그거.
음, 이쪽이죠?
어, 맞아요, 네.
예. 큰일 날 뻔했네. 뭐 이렇게 적셔놔도 이뻐?
이것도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거.
네. 근데 그때 커트하고 가서 머리가 되게 이제 기르면서도 예뻤어요.
음. 저는 현지씨 얼굴에 좀 거들 뿐이지.
네. 근데 너무 가식적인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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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너무 가식적인 거 아니에요?
나 원래 그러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나 원래 그러잖아요.
그러긴 하는데, 네.
어떻게 얼굴 대놓고 가...
뒤에도 되게 비웃고 있는데요, 지금?
누가요? <laughs> 그게 진짜 우리가 좀 친하긴 한가 봐요.
네.
음.
너무 자신을 사랑해서 그래. 본인들이 너무 자기 자신을 사랑해서.
좋죠, 좋죠. 사랑해야죠.
네.
네, 그래도 옛날에 비하면 커트 고객들 많이 늘지 않았어요, 여자들도?
저는 이제 워낙 단골 손님들만 해드리잖아요.
네,
단골 저 뭐 찾아 뭐 현지씨, 현지씨도 여기 온 지 거의 십 년 다 됐잖아요.
그쵸.
네, 십 년 다 되고 단골 손님만 해드리는 편이고, 저희 우리 젊은 피들이 요즘 바빠지셨죠. 음, 젊은 피들이 아주 바빠지셔갖고 그냥
음, 맞아. 염색 그거 컬러풀하게 해가지고 엄청 많이들 보고 오시는 것 같던데요.
음, 요즘에 계속 그거 상담하고 있어요, 제가.
음, 음.
오늘 커트는 약간 disconnection으로 해서 위에 웨이트 볼륨을 조금 더 줄 생각이긴 해요. 안쪽은 좀 짧고 겉에는 살짝 덮이긴 하는데 이 부분에 또 텍스처 느낌으로 좀 연결을 시켜가지고 느낌을 한번 잡아볼게요. 이쁘게.
네, 무조건 예쁘게.
이쁘면 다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아, 염색도 사실 하고 싶었거든요.
와요. 언제든.
근데, 네, 막 완전 그런 막 백발 있잖아요.
그대가 원한다면. 네.
해보고 싶은 거예요.
아, 이제 나이가 <laughs> 하고 싶으면 해요.
네.
음, 하고 싶으면 해요. 현지씨는 지금 염색을 거의 안 한 머리여서 오, 음.
많이 길렀죠. 그때 옛날에 그거 탈색 막 하고 나서 막 덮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다 없어진, 그쵸?
없어졌어요. 어, 없어졌어요.
이제 계속 맨날 거의 자르니까. 근데 또 흑발 <laughs> 자주 보면 또 흑발도 예뻐 보이고, 또 백발 보면 또 그게 또 예뻐 보이고.
뭔들 안 예쁘겠어.
그건 그렇지만,
적당히 할까요? <laughs>
그때 중간에 약간 핀펌 살짝 말아주셨었죠.
그랬던 것 같아요.
그쵸?
오늘 해줄까요?
네네.
시간이 괜찮아요?
네.
음, 알았어요. 오늘 앞머리는 좀 길게 가고 싶은 거죠? 음. 일단 나머지는 제가 머리 좀 말리고 다시 들어갈게요. 일단 뭐 가볍게 설명을 하시자면은 현지 씨처럼 짧은 숏컷의, 숏컷 느낌에서는 너무 정확하게 자르려고 젖었을 때 라인을 너무 정확하게 잡고 웨이트를 너무 정확하게 잡고 커트를 들어가면은 이제 흐르는 느낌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젖었을 때 너무 정확하게 자르시면 안 돼요. 그래서 마른 상태에서 이 흐르는 느낌으로 확인하고 그 느낌에서 느낌을 다시 확인하시고 거기서 약간씩 조정을 해서 느낌을 잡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너무 어려웠죠? <laughs>
근데 제일 오래 걸린 머리 했던 적 있으세요? 손님 중에?
제일 오래 걸린 머리?
네.
모르겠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별로 없어요.
음,
지금 같은 경우 왜냐면은 저는 이제 이 일을 이십 년을 좀 넘게 하다 보니까 이분이 뭘 싫어하는지는 저는 좀 바로 거의 캐치가 돼요.
네네.
캐치가 되는데 좋아하는 부분은 사람마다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현지 씨처럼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원하는 결과를 찾으면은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만족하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오래 자르는데 힘들다, 어렵다 이런 부분은 거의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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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답이 됐나요?
네.
<laughs>
그러면 예전에 근데 그런 것도 하셨겠네요. 막 그런 머리 대회?
대회.
그런 거 막 있잖아요. 막 뷰티 막 그런 거.
음. 예전에 뭐 나가기도 했었는데 뭐 상도 받아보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해보니까 아름답게 하기 위한 대회가 아니라 그냥 아, 그런 느낌?
음, 그냥 이 상 달라고. 음,
그래서 좀 그건 별로고, 뭐 뉴욕이나 뭐 파리나 이렇게 가서 연수도 많이 받아보고 했는데 결국으로 얻은 답은 그 감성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이 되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솔직히 말해서.
음,
그러니까 새로운 트렌드가 나와서 이제 그 트렌드가 그대로 손님 머리로 옮겨져서 이쁘면 되는데, 실제로 트렌드를 바로 옮겼을 때 그게 이쁘다는 느낌보다 오히려 좀 주변의 시선에서 좀 안 좋은, 뭐 안 이쁜 머리다거나 아니면, 근데 트렌드도 분명히 중요하죠.
음, 음,
근데 그 트렌드가 이제 말하고 싶은 표현이 있잖아요. 어느 부분에 뭐, 뭐 어떤 데 뭐 무거운 뱅이거나, 음, 아니면 뭐 테크닉적인 기법이나 이게 있는데, 그게 제일 중요한 건 이분한테 마음에 드셔야 되고 어울려야 되는 게 더 먼저라고 생각하는 부분이어서 그걸 약간씩 섞어줘야죠.
네. 음,
그렇다고 제가 뭐 트렌드를 계속 놓치고 사는 건 아닌데 그 트렌드랑 이분을 같이, 음, 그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바람직한.
우리 너무 무거운 대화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갑자기 궁금해져서.
음. 아니, 너무 책, 책임의식 안 가져도 돼요.
아무도 안 물어봐 줄 것 같아서.
어, 나도 이런 대화를 하기가 참, 음, 오랜만이긴 하네요.
네, 그쵸.
음, 오랜만이긴 하네요.
그쵸. 저도 최근에 무슨 인터뷰 같은 거 들어와서 생각지도 못한 그런 질문을 받았거든요.
어떤 질문이었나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그러니까 모자를 만드니까 음, 어, 다음에 모자 디자이너가 될 사람들에게 뭐 메시지를 뭐 전한다면 뭐 그런 네.
응? 어, 어렵다, 갑자기. <laughs>
그냥 그런 것들?
음,
솔직히 평소에 생각 안 하잖아요. 근데 누가 질문해줘야 이제 좀 나도 생각하면서 스스로 생각 정리도 되고 잘 생각해보지 않는 그런 것들이니까.
그쵸. 부분 중에 하나일 수도 있죠.
네.
음, 맞아요.
그래서 가끔 그런 생각지 못한 질문들이 좀 약간 깨닫게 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일단 이 일을 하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는 행복해지려고. 십 대 후반부터 이 일을 시작을 해가지고 뭐 힘들었을 때도 있죠.
그때는 더 빨리들 시작하셨죠.
빨리들 시작도 하고 오래도 걸렸고, 이제 도제 관계라는 게 체계가 되게 강했어요.
음, 네.
뭐 조인트도 많이 맞고, 음, 거의 하늘과 땅 그런 느낌?
음, 음,
그런 느낌인데 요즘에는 약간 뭐
좀 프리해진 것 같아요.
프리해진 것도 있고, 아니, 뭐 아닌 곳도 있죠. 아닌 곳도 있긴 한데, 근데 저는 이제 시대가 흐르면은 이제 거기에 이제 대한 방향성도 바뀌어야 된다는 느낌이고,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리긴 했는데 그 미용을 하면서 행복해진다는 게 저만 행복해진 게 아니라 저랑 같이 일하는 친구들도 행복했으면 좋겠거든요.
음,
근데 저는 지금 그 부분은 좀 차근차근 잘 만들어 가는 것 같긴 해요.
음.
그러니까 일단 뭐 아침에도 뭐 다들 한 열대 명이 출근해서
아, 이거 직원들의 이야기를 <laughs> 들어봐야 되는데.
음! 음!
물론 돈도 벌어야 돼요.
네.
왜 그러냐면은 행복해지려면 돈도 그 중에 하나더라고요.
네. <laughs> 그럼요.
그럼요.
너무 중요한.
음. 어, 제가 그래도 그, 그런 그 있잖아요.
그쵸?
단골의 단골. 원래 내가 단골집인 그, 그 가게들이 좀 많아요. 먹는 걸 워낙 좋아해서 맛있는 걸 먹는 걸 좋아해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지면 서운해지긴 하더라고요.
음,
근데 저도 이제 그런 느낌이 안, 안 가게끔 최대한 노력을 해야죠. 그 미용실이라는 것도 예약제라는 게 좀 있으니까 그래도
네. 제일 그럼 오랜 단골이 몇 년 단골이에요?
한 십육 년, 십칠 년 되시는 분 어머님 손님들 계세요. 음.
음,
어색하죠, 현지씨?
네?
어색하죠?
아니요, 저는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음.
원장님이 어색한 거 아니에요?
나 어색해요 지금. 어색해 죽겠어 지금. 난리 났어 지금.
맞아. 게다가 <laughs> 음악도 없어서.
지금 이거 어떻게 이 분위기.
아니, 근데 사람이 없는 미용실에 오니까 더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음. 오늘은 이지혜가 쉬는 날입니다.
음, 원래 되게 북적북적한데.
<laughs> 복작복작합니다. 솔직히 우리 일 하는 사람들이 다 본인들이 선택해서 이 직업을 선택한 거거든요, 거의. 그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진짜로.
음,
다는 내가 못 챙기겠지만 우리 내 새끼들만큼은 내가 챙겨야 되지 않을까요?
음, 그럼요.
음. 영상을 보셨을 때 좀 두서없이 자르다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말 그대로 저는 이제 현지 씨의 느낌, 그 다음 골격, 음? 그런 느낌대로 모자른 감성 커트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으실 거예요. 이 부분 자체를 진짜 정확하게 센치를 정확히 정해서 커트하시고 블록을 정확히 나눠서 커트를 하신다면은 사람마다 다르다. 사람의 지문이 다르잖아요. 지문도 다르고 홍채도 다르잖아요. 모발의 흐름도 다 다르거든요. 이 부분은 어느 정답 안에 딱 놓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가마의 느낌 확인, 그 다음 말랐을 때 물에 대한 무게감을 많이 제거하고 나서 느낌을 봐주셔야지 원하는 느낌이 더 잘 맞겠죠. 어색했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필요한 설명.
음, 살짝만 누르고 볼륨 좀 살리고 싶은데 따로 있어요?
네, 그거 지금 잡으신대요.
요 부분? 요 부분? 음, 아니 내가 또 그런 것도 제가 캐치를 잘하잖아요.
<laughs> 네.
음, 잠깐만 있어요. 그럼 준비 좀 해가지고 올게요.
네. 네.
중간에 그 뿌리 쪽에만 볼륨을 줄 거라서 끝에 쪽에는 펌 약을 바르지 않고요. 뿌리 쪽에만 해서 살짝 볼륨만 줄게요. 말 그대로 느낌만.
네.
필, 감성.
네. 내추럴.
현지신 사업 괜찮게 잘 되죠? 그래도?
음, 요즘요?
음.
아, 잘 모르겠어요. 작년에 비하면은 내 사람이 좀 줄어서 요즘 주문이 온라인으로는 많이 오긴 하는데 그만큼 근데 작년에 보면은 오프라인도 되게 괜찮았는데 에휴,
네, 좀 줄었어요? 음. 네. 네. 음. 이거는, 소-, 그거는 솔직히 우리 뭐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음, 반짝반짝 작은 별 음악이 이렇게 크게 들릴 줄 몰랐네. 자, 넣어주시고.
집에서는 뭐 거의 말리기만 해도 될 거고요. 라인만 가볍게만 더 정리할게요. 이상해요?
네.
어. <laughs> 오늘 분량 좀 나오겠는데 괜찮으신가요?
네.
음, 좀 풀어볼게요.
네.
내가 자꾸 용용 그러면 안 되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나중에 하는데. 뭐 숏컷은 우리 현지씨는 워낙 잘 어울리시니까 뭐 어떻게 자르시더라도. 오늘은 제가 뭐 현, 그 친한 고객분 그 현지씨랑 같이 뭐 숏컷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봐. 오늘 뭐 영상이 뭐 유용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구독, 알람 설정도.
알람 설정도.
안녕.
안녕. 나중에 또 연락드릴게요.
네. 아, 진짜 감사해요, 근데.
<laughs> 감사합니다. 네. 또 봐요.
저도 연락드릴게요.
네, 또 봐요.
어, 고생하셨어요.
네. 네, 들어가세요.